안녕하세요. 하루 중 좋아 보이는 경기를 소개해주는 토토랭크 토랭이입니다. 두산 김동주가 키움 안우진의 경기입니다. 직전 엔씨전 칠 이닝 일 실점하면서 두 경기 좋은 모습을 보이는 안우진입니다. 지난 시즌에도 두산 상대로 일 점 이삼으로 좋았습니다. 키움이 타격만 해주면 됩니다. 키움 승 추천드립니다. 엘지 켈리와 롯데 한현희의 경기입니다. 초반 부진했지만 점차 안정감을 찾아가는 켈리입니다. 케이티전에서 피안타가 많았던 한현희입니다. 엘지 승 추천드립니다. ssg 박종훈과 삼성 양창섭의 경기입니다. 어제 무득점으로 무기력하게 패배한 삼성이며 선발에서도 에스에스지가 좀 더 우위에 있습니다. ssg 승 추천드립니다. kt 조희연과 페디의 경기입니다. 일 이닝 구원으로 나와 무실점하였으나 이 피안타 일 볼넷을 기록한 조희연입니다. 엔씨 승 추천드립니다. 안양 케이지씨와 고양 캐롯의 경기입니다. 전력 차이가 큰 양팀입니다. 전성현이 정상 컨디션일 때는 안양에게 졌지만 점수차가 크지 않았습니다. 전성현 컨디션이 완벽하지 못할 것입니다. 안양 마인승 추천드립니다. 오늘 하루도 모두 적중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